민턴파크 박코치가 만난 사람들, 이번 주는 세 분입니다. <laughs> 노인계의 아이돌 <laughs> 잼코치님 모셨습니다.
아, 저 아니죠? 아, 네, 안녕하세요.
왼쪽에는 저희 잭팟의 파워 스매싱 원덕희 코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오른쪽에는 파트너이자 잭팟의 다크호스죠.
다크호스 맞나요?
아니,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다크호스라고.
아, 오늘, 오늘만?
네, 네, 오늘 다크호스 잭팟의 준자강 우승 브레이커, 브레이커가 아니라 우승 브로커 <laughs> 홍진수 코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하게 매치 플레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잼 코치님한테 제가 또 개인적으로 부탁도 드렸고 원덕희 코치님, 홍진수 코치님한테도 부탁을 드렸어요. 같이 넷이서 모여서 게임을 한번 쳐보는 게 어떨까. 어렵게 찾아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 요새 근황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저는 부상에서 회복 단계지만 거의 회복이 돼서 운동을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방송도 좀 하고 있고요.
네. 네네.
라이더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긴 하지만 열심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민턴랩이라는 사설 체육관에서 레슨을, 네,
네. 아, 개인 홍보 중이신가요? 아, 네네. 홍보 시간 십 초만 드리겠습니다.
민턴랩이라는 사설 체육관에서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레슨자가 없어서 많이 오세요.
네네.
오산, 오산 분들 많이 오셔서 봐줬으면 좋겠네요.
네, 오산 반경 오 킬로미터 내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민턴랩에 원덕희 코치님께 꼭 찾아가 주시고 저희 지금 밑에 민턴랩 주소를 깔아드리겠습니다.
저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 아.
아, 잘 지, 잘은 지내고 있죠. 네.
네, 홍진수 코치님 그냥 잘 지내고 계시고요.
네.
아, <laughs> 일단 잼 코치님이 좀 이제 몸이 좀 괜찮아지셨다고 하니까 저희가 한 번 더 도전하는 의미에서 제가 특별히 초청을 드렸습니다. 어떤 각오로 임하실 생각입니까?
아, 가고요.
네.
홍진수 코치님이나 박상운 코치님 둘 다 굉장히 단순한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laughs> 저로서는 한 칠십 퍼센트만 쓰겠습니다.
오늘 아, 컨디션에?
네, 그 정도만 써서 가볍게 눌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아, 제가 사실은 뭐 잼 코치님을 진짜 한 번 이겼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나머지는 진짜 다 패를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지금 재도전이 되는 건가요?
네. 아, 그래, 아, 아, 아무래도 뭐 최근이, 최근 성적이 가장, 예, <laughs> 일 년 전이긴 하지만, 네네.
제가 복수전이 되는 거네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간단하게 오늘 이벤트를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십일 점 삼 세트로 진검승부를 한번 펼쳐볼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해주시고.
타이틀이 있나요?
타이틀이요?
네.
뭐 원하시는 타이틀 있으면 제가 뭐.
오, 원하시는 타이틀 굉장히 건방지네요. <laughs> 원하시는 타이틀 뭐 체육관, 체육관 걸고 하시죠.
<laughs> 아, 저희, 저희 체육관을 걸고?
<laughs> 그렇죠, 체육관 걸고
아,
재민이 형도 체육관.
저희 체육관
아,
<laughs>
있으니까.
그럼 제가 이기면은 제
네.
어, 그럼요.
센터를 저한테?
그쵸, 그쵸. 가져가세요.
아, 아, 농담이고요. 저희가 일단 출연해 주신 것만으로 너무 감사해서 저희가 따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끝나고 그러면 식사까지 제가 예.
네. 아, 진짜요? 참치 정도는 먹어야겠죠?
아, 뭐 참치건 삼치건 한치도 되고 뭐 다, 다 됩니다.
삼치요? <laughs> 유머, 유머가 많이 늘었네요, 박코치님이.
<laughs> 어, 홍 코치님은 어떤 각오로 임하실 생각이에요?
저요?
네.
아무 생각도 없어요, 쟤는 원래.
네, 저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네, 저희는 뭐 홍 코치님은 역시 아무 생각 없이 게임을 간단하게 임하실 생각이고요.
형 운동 너무 안 했잖아요.
그렇죠. 뭐 파트너 빨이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진수 형도 요즘 안 좋던데.
아, 그래요?
니네 싸우자고 부른 거야? <laughs> 우리 싸우자고 부른 거지?
오늘 진 팀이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는 걸로 식사 내기 한번 저희가 한번 가, 감히 한번 제가 한번 네네
아, 식사 내기로? 어우, 좋습니다. 그러면 홍진수 코치가 밥을 먹고 간다는 약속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맨날 바쁘다고 먼저 가기 때문에.
드시고 가실 거죠?
<laughs> 아니, 뭐 먹지도 않을 건데 뭐 식사 내기를 어떻게 합니까?
밥 내기를 걸고 이십일 점 삼 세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요. 뭐 준비 안 해도 돼요, 저희는.
자, 그럼 가시죠.
가시죠.